4월 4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추가 감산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에너지 기업들이 좀 강세를 보였지만, 이에 따라서 좀 에너지가 강세가 나오면서 인플레이션 재발 우려가 좀 다시 시장에 좀 번지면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고, 이것은 뭐 국내 증시도 먼저 마찬가지겠죠. 유가 급등에 따라서 결국에는 달러 강세에 따른 환율 상승이 지속해서 좀 우리 국내 증시에는 부담으로 작용을 할 것 같고, 당분간 다만 에너지 관련주들의 단기 파동 이게 확실히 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고, 좀 현재 다시 한번 100달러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만큼 아마 2, 3일 좀 연속해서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인 것 같아요. 그동안 좀 에너지 관련주들이 이제 좀 한 반년 이상 좀 안 오르기도 했고, 왜 작년 그 전쟁 초기 이후에 좀 이렇다 할 큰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좀 단기 좀 파동이 좀 확실히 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한 이제 미 IRA 부담이 좀 일부 해소되면서 2차전지 그리고 특히 이제 리튬, 니켈 계속 가고 있는데 여전히 좀 소재 관련주들이 좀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초진부터 비대면 진료를 허용하는 법안이 통과되면서 원격 의료 관련주들 단기 슈팅 나올 수 있고, 전반적으로 뭐 원격 의료뿐만 아니라 4월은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관련주들 하나하나 좀 눈여겨봐야 될 시점이니 체크하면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